김치냉장고빌트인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알큐 삼이 씨 칠육 에이 에이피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삼백십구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one door 구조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멀티냉각 시스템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줍니다. 스마트 기능인 와이파이와 스마트 앱 지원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좌우 변경 도어와 패널 부착 용기 등 사용자 맞춤형 설계가 돋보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깔끔한 외관과 인테리어 효과, 성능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며 디자인이 예쁘고 슬림한 크기로 주방이 더 화사해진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친절한 기사 서비스와 정리된 내부 구조로 만족도가 매우 높아 빌트인 김치냉장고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